날짜 시간 설정 방법을 이제 조작하기 전에 먼저 알아두셔야 할 단축키가 4개가 있는데요. 수신 검색 상하 버튼, 그리고 설정 저장 버튼, 마지막으로는 온후크 버튼이 있습니다. 이번엔 제가 한번 날짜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설정 저장 버튼을 두 번 눌러주시게 되면 앞에 깜빡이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되면은 날짜 설정을 하실 수 있다는 표시입니다. 이렇게 해서 수신 검색 상하 버튼으로 금년인 2022년으로 조정을 해주시고, 그 다음 또다시 한번 설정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월로 넘어가게 됩니다. 위에 숫자 4가 깜빡이는 게 보이시나요? 이렇게 되면 또다시 월을 변경하실 수 있다는 뜻입니다. 그러면 6월 조정하시고 다시 한번 설정 저장 버튼을 누르시면 1로 다시 바뀌게 됩니다. 이 깜빡이는 부분을 잘 보시고 현재 맞는 1로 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렇게 설정 저장 버튼에서 계속 넘어가신 다음에 분까지 정확하게 맞추셨다면 마무리로 온후크 버튼 두 번 꼭 꼭 누르셔서 저장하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날짜 시간 설정 방법 중에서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는 요 설정 저장 버튼을 눌러주셔야지 다음 단계로 넘어간다는 거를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